타짜 이거는 또 없구만. 도대체 며칠째야 이거? 이거 누가 가져갔어요?
타짜 이건요? 안 그래도 올 때 됐어요.
아, 일용할 양식 납셔버리고.
갖고 왔어요?
아, 갖고 왔죠, 그럼. 짜장면 안 갖고 왔을까봐. 자, 짜장면 3,500원 되시면서.
아, 이거 말고요. 타짜 이건.
타짜 이건, 타짜 이건. 아, 안에 단무지 챙기다가, 아, 나 이 대가리 정말. 아, 참.
이 사람이에요? 타짜 이건 가져간 사람? 짜장면 씨, 현대인의 기본도 몰라요? 대여일 준수.
이 핫바지 계란말이 누구실까?
아저씨 업무 바쁜지는 알겠는데 일주일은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예?
아니, 내가 피 같은 연체로 무는데 아저씨 나 help한 거 있나?
아니 그럼 연체료를 물면 기다리는 사람들은 목이 빠지던 또라이가 되든 상관없어요? 예? 아저씨 내가 저 타짜 이건 때문에 얼마나 정신적으로 피폐해준지 알아요?
이 양반이 낮술을 처먹었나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. 아, 이 양반아, 그럼 3권부터 보면 되잖아. 그러라고 작가가 3권 써준 거 아니야.
감정이 끊어지는데 어떻게 상관부터 보나 안 양반아!
끊어지면 씨바가 이어라. 확 그냥 옥수수 어쩔 건데.
타짜 이건 반납하시라고요.
아, 나 참. 아니, 막말로 내가 타짜 2권에 짬뽕 국물을 튀기랬니? 아니면은 씨발 찢어갖고 밑을 닦았니? 짱깨는 줬도 만화도 보지 말고 배달만 쳐할까? 이런 씨발 상당한.
뭐 하는 거야?
뭐래요?
할 거면 나가가지고 어쩜 야, 너무 한두 칸이야!
이래도 애기씨는 너무나 이쁘네. 아유, 아유. 야, 정가름마 일로 와봐봐. 아까 씨부리던 말 계속 나불대야지. 졸라게 기대된다 나 지금. 뭔데?
타짜 두 권 반납해주라고.
싫다면
연체료 보시면 되죠.
확, 너, 씨발.
몇 사람 내가 어떡하냐!
가르마 갖고 와, 이씨. 네?